Hi, 안녕하세요. 열아홉 번째 디딤 영상입니다. 오늘 진도 나가기 전에 지난번 내수공 열여덟 번에서 했던 내용들 recheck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그리기 위해서 이 여섯 가지들을 조사하자라는 걸 얘기했었습니다. 그쵸? 어, 일 번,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데 정의역과 치역 같은 경우에는 지수로그 함수에서 조금 의미가 있게 사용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유리함수 같은 경우에는 대칭성, Y축 대칭이냐 원점 대칭이냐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뭐 좌표축과의 교점 같은 경우에는 X절편 혹은 Y절편을 쉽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뭘 구해서? 그렇지, 한 번 미분한 도함수를 구해서 증가 감소와 극대극소를 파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볼록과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 그리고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 혹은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변곡점을 파악할 때는 이계도함수를 조사했다. 그리고 조금 더 그래프의 어떤 엄밀한 그래프, 조금 더 이제 정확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x가 무한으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으로 갈 때 극한값을 조사를 해서 대부분의 경우가 발산하거나 혹은 음의 무한으로 발산하거나 또는 영으로 수렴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점근선이 x축이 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고요. 일단 예제를 통해서 우리 연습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이제 여러분들 내수공 십구 번에 세 가지 예제가 리뷰 체크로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 디딤 영상 말미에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거 혹시 안 되는 친구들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오늘 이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x분의 엘엔엑스 요거 미분하고 이계도함수까지 구해가지고 그래프 개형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일 번 체크해야 될 거 정의역 치역 한번 가볼게요. 일단 정의역 같은 경우에는 엘엔엑스죠. 진수에 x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때야 돼요? 그렇지. x가 반드시 영보다 큰, 즉 여기 x가 영보다 작은 이사분면과 사사분면 쪽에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치역은 이제 반대로 모든 실수가 다 될 수 있겠죠. 모든 실수 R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대칭성을 좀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로그 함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삼 번 교점 구할 수 있어. 뭐냐면 x에다가 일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얼마예요? 제로죠. 왜냐면 엘엔 일이 영이니까. 얘는 지금 기본적으로 영이라는 에프 제로, 즉 y절편과는, y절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y축과 만나지 않기 때문에. 그럼 일 콤마 제로를 지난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네 번째 본격적으로 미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몫의 미분법 활용을 해서 요거 분모 제곱을 하고 엘엔엑스 미분하면 x분의 일, 그거와 분모 곱하면 일이고요. 마이너스 x 미분하면 일이고 엘엔엑스죠. 자, 요거 미분해가지고 영 되는 점을 찾아야 된다, 그쵸? 그러면 x가 얼마예요? 그렇지, 이가 되면 되겠네. 그런데 우리는 얘가 극대인지 극소인지 혹은 아무것도 아닌지를 판단하려면 이라는 점을 기준으로 좌우에 f'의 부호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그쵸? 자, x가 이보다 큰 애들을 넣으면 엘엔엑스는 일보다 커지겠죠. 그럼 일 마이너스 일보다 큰 값이니까 음수가 되겠고, 그럼 얘가 요렇게 되겠네요. 그쵸? 즉 이라는 점을 기준으로 이보다 작으면 f'의 부호가 양수, 그 다음에 크면 음수가 되니까 얘가 어떤 점일까요? 그렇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즉 극대가 무슨 점이다? 에프이다. 오케이. 그러면 원래 주어진 함수 x분의 엘엔엑스에 이를 대입을 해주시면 이분의 일이라는 점을 지나겠네요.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냐? x가 이일 때 y의 값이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거를 지날 거예요. 요게 무슨 점? 극대점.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는 게 여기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 영을 지나니까 이가 한 이 점 칠 정도 되니까 그거보다 좀 작은 일, 요 일 콤마 제로라는 점을 또 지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사실 그래프 그릴 때 이계도 함수까지 안 구해도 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대략적인 그래프 개형 파악할 때는 이계도 함수를 연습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분모 제곱을 하면 x 네 제곱이 된다. 그쵸? 자, 그 다음에 ln 일 마이너스 엘엔엑스 미분하면 마이너스 x분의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에다가 분모 곱하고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분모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에다가 일 마이너스 엘엔엑스라고 둘 수 있는데, 자, 요거 약분하고요. x를 또, 어, 또 분모랑 약분시키면 결국 분모는 x 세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위에 거 정리하면 결국에는 두 배의 엘엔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그쵸? 자, 얘가 영이 되는 점도 우리는 조사를 합니다. 그러면 얘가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엘엔엑스가 이분의 삼이니까 x는 이의 이분의 삼제곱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 얘도 요 점을 기준으로 증감이 바뀌기 때문에 이계도 함수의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아, 이의 이분의 삼제곱, 그러니까 이보다 조금 어떤 큰 이의 이분의 삼제곱이라는 애가 있을 텐데 여기서 증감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래프에 조금 더 엄밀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육 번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요거를 파악을 한번 해보자. x가 무한으로 갈 때 x분의 엘엔엑스 어찌 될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x라고 하는 애는 무한으로 가죠. x가 무한으로 가면. 자, 엘엔엑스는 어떻게 돼요? 엘엔엑스도 무한으로 갑니다. 둘 다 무한으로 가는데 이런 경우에 얘가 발산할지 수렴할지를 누가 결정을 해주냐면 어, 우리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제 뭐 수투에서는 차수를 비교해가지고 큰 차수 위주로 따라간다라고 했는데 그럼 그래프를 살짝끔 그려봤을 때 y는 x라는 점은 요렇게 생기고요. 뭐 그래프는 엘엔엑스는 요렇게 생겼어. 즉 무슨 말이냐? y, x가 엄청 커지면 지금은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지만 얘는 쭉 일정하게 증가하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완만하게 둔하게 이렇게 증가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두 개의 차이가 점점 점점 커지죠. 그러면 x가 엄청나게 큰 무한으로 갈 때는 그 차이가 엄청 커지기 때문에 결국 누구의 영향력이 더 세다? x의 영향력이 세기 때문에 마치 x의 차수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면 얘가 어디로? 영으로 수렴을 합니다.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크게, 아니, 무한으로 커지게 되면 이 x축에 이렇게 점점 가까워지는 x축이 점근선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음의 무한으로 보내는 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x가 영보다 큰 애들에 대해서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대신 영의 우극한으로 얘를 보낼 수가 있겠죠. 우극한으로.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요렇게 되면 얘는 그냥 영으로 가잖아요. 근데 엘엔엑스가 음의 무한으로 갑니다. 음의 무한. 음의 무한. 자, 분모 영으로 가니까 전체 발산하고요. 분자 무한으로 가니까 발산해야 되니까 얘는 발산하는데 어디? 분자 때문에 음의 무한으로 발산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y축이 결국에는 점근선이 되고 얘가 이렇게 증가합니다. 그렇죠? 어디? 일 제로를, 제로를 지나고 그 다음에 계속 증가합니다. 이 제로를 지나고 여기 아 이 이분의 일 여기가 이제 극대값이니까 다시 감소를 하다가 자, 지금 계속 위로 볼록하다, 그쵸? 그러다가 여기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한번 아이고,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x축에 점점점 다가가는 형태. 지금 좀 끊어서 이상하게 그렸는데 증가, 감소 여기에 변곡점이 생겨나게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세 번째 함수 x 마이너스 엘엔엑스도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 로그 함수죠. 그러니까 정의역 자체는 영보다 큰 애들만 가능하다. 즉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 그릴 수 없고요. 치역 같은 경우에는 모든 실수가 다를 거예요. 로그 함수 같은 경우에는 대칭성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교점도 사실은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교점이 잘 안 보이죠? 자, 그럼 됐어. 그러면 그냥 사 번으로 바로 넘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미분을 할게요. 그럼 뭐가 돼요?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죠. 얘가 영 되는 점을 찾으면 x가 일일 텐데 그러면 일이라는 점에서 극대인지 극소인지를 알려면 일 점 기준으로 일보다 크면 얘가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같은 거니까 양수고 일보다 작으면 이분의 일 분의 일이니까 일 빼기 이가 되죠. 그러니까 음의 값이 되니까 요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함수가 어떻게 된다는 뜻이요? 감소하다가 증가한다는 뜻이겠네. 즉 일이라는 점에서 얘가 에프 일이 얼마예요? 그렇지. 일 빼기 엘엔이니까 일인데 얘가 극, 그렇지, 소가 됩니다. 자, 일, 일이라는 점에서 극소점을 가진다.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형태로 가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얘는 특이하게 이계도 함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자, 일은 미분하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x의 음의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즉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가 없어지죠. 그럼 x, 아이고, x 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그렇죠? x제곱분의 일. 얘는 항상 영보다 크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이계도 함수가 항상 영보다 크니까 얘는 어떤 애? 그렇지. 에프엑스는 어떤 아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져야겠다. 그래서 극대가, 극대 혹은 극소가 하나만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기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그려도 되는데 여섯 번째 이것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x가 엄청 커져요. x 마이너스 엘엔엑스인데 아까 우리 뭐라고 했냐면 얘가 더 힘이 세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뒤에 게 어차피 무한으로 가면 쩌리가 되니까 얘는 무한으로 발산할 거야.
그 다음에 이번에도 영의 오른쪽으로만 갈 수 있겠죠. 음, 음의 무한으로 발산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얘가 엄청난 속도로 빠르게 음의 무한으로 가고 있죠. 음의 무한에다가 음까지 더했으니까 얘도 무한으로 발산할 거야. 그래서 얘가 y축과 x축이 각각, 어, 각각 점근선이 되면서 감소했다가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가 되게 됩니다. 근데 이차 함수랑 다른 점은 여기가 이렇게 가면 갈수록 y축에 점점 가까이 붙어야 된다 라는 것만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할 내용은 뭐냐면 우리 그래프를 열심히 그리고 그래프가 함수가 어떠한 형태를 가지고 그 다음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파악을 했다면 그거와 관련해서 주어진 구간에서의 최대값, 최소값을 찾는 문제가 활용 문제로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수투에서 배웠던 것처럼 어떤 연속한 어떤 구간에서 연속한 함수는 반드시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무조건 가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최대고 누가 최소냐면 극대값, 극소값, 그 다음에 구간의 양끝점 이 네 가지를 비교해서 제일 큰 놈이 최대, 제일 작은 놈이 최소다 라고 해주면 되거든요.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 주어진 함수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래요. 일단 자, 사실은 저 뭐 아까 우리 여섯 가지의 그래프 개형 구하는 과정을 다 거치면 너무 좋겠지만 중요한 건 최대와 최소만 구하는 거라면 일단은 미분을 해보자. 그러면 어, 엘엔엑스 미분하면 자, 분모 있고요. 합성함수니까 여기 분모를 미분한 이엑스가 들어가야 되겠다. 그쵸? 자, 얘가 영이 되는 점은 x가 얼마일 때? 그렇지, 영일 때입니다. 그러면 자, 엑스 영이라는 점 기준으로 영보다 작을 때는 전체가 음수, 영보다 클 때는 양수가 되니까 함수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가 되겠죠. 극, 그러니까 여기가 극소, 극소가 x가 얼마일 때? 그렇지, 영일 때니까 엘엔 일이 되니까 어머, 영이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잘은 모르겠지만 영 콤마 영을 지나는 a고 그게, 그게 뭐가 돼야 돼요? 영 콤마 영이고 그게 극소점이니까 잘 모르겠지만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고 했죠. 마이너스 일은 여기에 이는 이쯤도 있을 거야. 그러면 함수 구간이 여기서부터 요까지일 때 최대는 뭐가 되겠어요? 그렇지. 여기 너 그냥 모르겠으면 일단 확실한 건 최소다. 그쵸? 최소는 확실해요. x가 얼마일 때? 그렇지. 영일 때 에프 제로, 제로가 되겠죠. 자, 최대가 얼마인지 모르겠다 하면은 두 가지를 비교하면 됩니다. 뭐 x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값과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값 중에 누가 더 큰지를 판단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얘는 x가 이일 때가 최대가 되고 즉 에프 이를 구하면 엘엔 오라는 값을 최대값으로 가지게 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 이 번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간만에 보는 삼각함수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번. 자, 일단 뭐 하자? 일단 미분을 하자. x 미분하면 일이고요. 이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사인 x다. 그쵸? 자, 마찬가지 이 구간에서 찾을 건데 얘가 영 되는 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sin x가 어때요? 이분의 일일 때니까 영과 파이 사이에서 sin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는 누가 있어요? 그렇지. 육분의 파이와 일 사분면에서 이 사분면에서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쵸? 자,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자. 과연 이 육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와 클 때, 그리고 육분의 파이, 뭐 육분의 오 파이보다 클 때 이 sin x의 부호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sin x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파이죠. 근데 여기가 이분의 일이라고 잡으면 여기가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잖아. 그러니까 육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는 사인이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죠. 맞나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이분의 일보다 작은 값이니까 양수가 돼야 되고 결국 얘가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차 함수를 그린다라는 뜻은 아니지만 육분의 파이보다 작을 땐 양수, 또 사일 땐 음수, 그 다음 양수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결국 함수가 어떻게 생겨 먹어야 하냐라는 게 포인트겠죠. 그러면 얘는 잘은 모르겠지만, 잘은 모르겠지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자, 극대, 극소를 하나씩 가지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좀 고민을 해야 돼. 그럼 극대랑 누구랑? 그렇지. x가 영일 때와 그 다음에 x가 파이일 때 각각 값이 얼만지가 궁금하단 말이야. 그러면 극대를 일단 먼저 구하세요. 극대는 x가 얼마일 때? 육분의 파이일 때네요. 그러면 육분의 파이 더하기 루트 삼이 되고요. 극소 같은 경우는 x가 얼마일 때? 그렇지. 육분의 오 파이가 된다. 그렇죠? 그럼 얘는 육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르겠으니까 구간의 양극값 에프 제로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그렇지. 영 더하기 이니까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F 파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끝값 넣으면 파이 그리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럼 이거 네 개 중에 제일 작은 놈과 제일 큰 놈을 찾아주면 되겠다라는 건데요. 어, 어떻게 선생님? 얘 말고는 정확한 값을 알 수 있는 게 없는데요. 그렇죠. 근데 파이를 우리 대략 삼 점 일사라고 계산을 한다면 얘는 일 점 얼마 얼마가 나올 거고요. 얘는 이분의 일 얼마에다가 루트 삼을 더한 건데 루트 삼이 약간 일 점 칠 정도니까 얘는 대략 한 이 점 이 정도 될 거야. 자, 얘는 뭐야? 얘가 삼이니까 육분의 십팔 정도 되면은, 아, 십오 정도 되면 이 점 얼마 얼마에다가 일 점 얼마가 빼졌으니까 이거는 영 점 얼마 얼마 어쨌든 그렇게 될 것 같네요. 그쵸? 어, 그러면 영 점 얼마 얼마가 될 거예요. 그러면 제일 얘는, 얘는 일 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럼 제일 큰 놈이 누구예요? 이 점 얼마 얼마인 얘가 제일 큰 거. 그러니까 결국 얘는 극대가 최대가 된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극소가 뭐가 된다? 최소가 된다라고 정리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제 지난 다음 주 월화수가 우리 연휴가 시작이 되고 지난주에 우리가 사진 촬영 때문에 수업을 못해서 B반을 제외한 나머지 에이씨디반의 진도가 한, 하나씩 반마다서 제가 이십구 번 활동지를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스스로 학습해 볼 수 있게 과제로 내드릴 거예요. 그때 어, 문의사항이 있거나 잘 안 풀릴 때는 이 영상을 꼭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스텝 원까지 여러분들 잘 해주시면 되는데 뒤쪽으로 넘어가셔서 스텝 투 문제를 보시면 선생님이 지난번에 어, 증가, 감소, 극대, 극소, 오목, 볼록, 변곡점과 관련해서 명제 참거짓 판단하는 거 한번 해보자 연습을 했는데요. 주어진 명제들 읽어보고 맞는 것과 틀린 것을 잘 체크를 하고 틀린 경우에는 반드시 반례를 잘 정하는 게 중요한데 반례가 거의 유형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번만 짚고 넘어가면 되니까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요. 마찬가지 스텝 쓰리 마지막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계산도 굉장히 복잡하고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연휴 때 시간 많을 때 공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월화수까지 조금 단기 방학이 형성이 되는데요. 이 기간이 토일 월화수 합쳐가지고 굉장히 많은 양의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주어집니다. 계획 잘 짜가지고 내 부족한 부분, 내 부족한 역량을 잘 채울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 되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열공합시다. 아트!